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크림 가득 찬 바위굴 가져왔습니다. 많이 기다리셨죠? 생거는 두 겹씩 놓았고요. 여기 찐 것도 3개 있습니다. 소스는 매운 타바스코 소스랑 초장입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클럽 제로소다 정사과 맛. 따끈할 때 찐 거 먼저. 작아졌어. 찐 건 크림이 없어. 와, 크다.
최고야. 생게도 맛있어. 소스 매워.
통통해.
마지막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여름 크림 바위굴을 먹어보았는데요. 오늘 역대급! 소스를 찍기 힘들 만큼 크림이 막 흘러 넘쳤어요. 지금 이 바닥도 뚝뚝 흘러서 난리 났습니다. 바위굴은 역시 여름이 최고예요. 아마 이제 거의 끝물이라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크림이 어떨지 모르겠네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